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모뽀걸즈.
모뽀걸즈. 오, 맞어, 맞어.
왜 터널 같은 거죠, 저희?
오늘은 저희가 청평에 왔습니다. 이거 봐봐. 이게 뭔지 알아?
와, 아, 번지점프 이렇게 바로 앞에 있네요. 어떻게 오늘 해?
대박이지? 아, 나 못해.
뭐야? <laughs> 뭐야 갑자기?
아, 무서워.
어떻게 오늘 어떻게 한번 올릴까요? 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은 숙소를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.
너무 기대돼, 기대돼.
너무 기대돼.
친한 척 좀 해봐 이렇게.
여기구나. 어머. 미쳤다리. 이거야말로 진짜 river view잖아, river view.
네.
와, 우리 오늘 이거 타나요? 무서워요. 무서워.
아, 잘 타면서 왜 그래요?
근데 너무 신기한 게 강 바로 앞에 이렇게 숙소가 있는 게 대박이다.
그러니까 ocean view 저리 가라야.
그냥 뭐 안 먹어도 배불러, 일단.
진짜 코앞. 진짜 코앞이야.
여기 땅값 좀 비쌀 것 같은데? 펜션 아니야?
대실이 된대.
아, 진짜 대실이 돼. 그럼 모텔이지.
그치, 우리 또 모뽀걸즈잖아. 숙박은 7만 원, 대실은 4만 원.
4만 원?
응.
어머, 어떻게 남아요? 청평 쪽은 또 약간 대학생 새내기 때 또 많이 오는 그런 명소잖아.
그치.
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4명이서 오면 10,000원씩 내면 되잖아.
응.
일찍 와서 여기 레저 할 거 하고 깔끔하게 씻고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딱 그냥 깔끔하게 집에 갈 수 있는 거잖아.
이 view를 보면서.
와, 침대가 여기 이렇게 있네. 여기서도 view가 막힘없이 그냥 제대로 보여요. 어떻게 그러면 우리 바로 옷 갈아입고 뛰어들자.
그러니까 시간이 없어 지금.
지금 뛰어들어야 돼 지금 당장.
가자 가자 가자. 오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
저희 오늘 수상레저 타러 왔는데 뭐 이렇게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으세요?
네.
신나는 거.
신나고 재밌으면서 안전한 빅마블이라는 거예요.
네. 안전한 거죠, 사장님?
아주 안전해요.
저 무서워가지고요.
예.
차단한 거 들으셨지? 예.
저 무서워요. 지켜주세요.
네, 꼭 지켜드릴게요.
안전벨트 없어요?
네, 이거 양손에 잡으시면 돼요.
그냥 이거 손으로 잡고 버티는 거예요? 알아서 돌아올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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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살려주세요.
제가 모뽀걸즈에 너무 잘했어요. 저도 구해주세요. 내가 뜰게.
저희 소감 얘기하는 거 할게요.
진짜 할 말이 있는 게 여기어때 PD님 지금 어떻게 된 건지.
성공!
되게 잘 버티시더라고요.
그럼 저희 뭐 떨어뜨리려고 하신 거예요, 지금?
잘 버티다녀. 잘 버티다녀.
마지막 그림이 정말 최고였지 않나. 그렇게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
아니, 물놀이 하면은 원래 두 배로 배가 고파. 맞아. 당장 구해야 돼. 내가 그래서 지금 요리를 또 준비를 해왔지. 청평에 오면 뭐야? 닭갈비 약간 밀키트를 사왔어.
너무 맛있겠다. 와.
짜잔. 아, 물 반 컵을 넣고 중불에서 잠깐 물.
아니, 이렇게 하다가 잠깐 이렇게 나를 보고 슬쩍 웃어봐봐. 그렇게 하고 날 보세요, 잠시. <laughs> 아니, 썩소리 지으면 어떡해. 나 저기 view 맛집 좀 하고 올게. 아까 그렇게 한 번 잡아주세요. 자, 실력을 발휘해주세요!
아니, 뭐해? 이거 상추 좀 씻어줘. 밥도 돌려야 되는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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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이렇게 바람이 살짝 불 때 지금이에요!
너무 황당한데, 지금?
지금! <laughs> 내 지켰어.
사진 찍고 햇반 돌려놔, 일단.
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생각나. 언제부터 내 안에 살았니 참 많이 웃게 돼 너 때문에. 어떻게 좀 뮤직비디오처럼 편집 되나요?
지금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.
오, 요리 방송 중?
아, 뭐야?
분량 뽑고 왔지 나는.
아니, 야채 씻으라니까.
아저씨 쓰라고 했어? 언제?
괜찮지? 그 밥 돌려놔.
응.
초아님 혼자 다 하시는 것 같은데.
왜 그래? 우리 같이 한 통속 아니었어요?
저도 한동성이에요.
그럼요. 피디님이 다 찍어준 건데.
빨리 와!
냄새 봐, 냄새. 오, 고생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
아니, 뭐야? 뭐야?
뭐 지금 돌려야지.
왜 밥 안 데워놨어? 진짜 뭐 했어?
이랬어, 나. 저 피디님 저 이랬죠.
아, 그래도 밥은 데워놔야지.
이거 지금 하면 되는 거야. 원래 밥은 뜨끈뜨끈하게 먹어야 돼.
나 지금 완전 요리하다가 지금 되고 난리 났어.
진짜? 왜?
왜 됐어? 뭐 했어? 근데 피디님도 다 저기 가 있고. 진짜 뭐 했어요, 근데?
아닐까? 홍보했어요. 홍보했다고 이거 이렇게.
같이 가가지고. 내가 밥은 그래도 데워놓으라고 했잖아.
먹어, 너 혼자.
손 어디 다쳤는데요?
얘기는 안 하긴 했는데.
네. 같이 피디님이랑 같이 한 거야, 우리. 약간 재밌게 하려고.
너 너무하니까 적당히 해야지. 계속 부르는데 안 오고 뭐 하는 거야. 피디님 완전 당황해하시고 지금.
아니, 약간 재밌게 하려고 그렇게 한 건데, 일부러. 나 원래 근데 밥은 늦게 돼요.
나보고 오늘 빨리빨리 하라며. 어떡할 거야 이거. 완전 심각해. 디면 어떡할 거야. 봐봐.
없는데? 아, 장난아니야, 진짜!
아, 왜 그래? 피디님 웨이에 몰카했습니다!
피디님도 알았어요? 아, 나 지금 체했어. 나 못 먹어, 나.
아이고 재미져라.
이거 살짝 뒤었어, 진짜로. 진짜, 진짜 뒤었어, 근데. 일로 와, 이거 봐봐. 아, 진짜. 씨.
아, 오랜만에 이렇게 MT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.
너 어땠겠어?
오늘 어땠어?
놀란 심장 부여잡느라고 아직까지 심장이 벌렁거려.
나는 솔직히 너무 재밌었어.
재밌었겠다.
<laughs> 내 덕분에 그래도 사진 많이 건졌지?
언니 덕분은 아니야. 피디님이 굉장히 오늘 <laughs> 고생해주셔가지고 오늘도 제대로 뽀겠다.
오늘 모텔 완전 추천!
모뽀걸즈 모바! 여러분 여기 꼭, 꼭 보세요, 진짜.